나름 한 400불 언더리 왔다리 갔다리 정도, 40만원, 50만원 정도 위스키 독병 시리즈로 이제 첫 번째 병이 바로 요 병입니다. 클렉스턴이라는 독병 입자인데요. 2015년부터 시작을 했어요. 이렇게 네모나게 병이 이제 나오는 걸로 유명해요. 물론 긴 병도 있습니다. 시리즈 따라서. 근데 얘네는 Warehouse Number 1. 뭐 이런 독병 입자 말고도 요새 이제 그런 젊은 독병 입자들이 많이 생기고 있죠. 그래서 그 중에 하나고요. 나름 평가는 지금 좋게 받고 있고 꽤 그래도 bottle이 좀 나왔어요. 신생 중에서 괜찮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쨌든 클렉스턴 Warehouse Number 1이라고 하는 시리즈고요. 요거는 브룩라디입니다. 2001년 빈티지고요. 2022년 병입, 그리고 20년 숙성입니다. 숙성은 fresh sherry hogshead입니다. 뭐 이렇게 되면 이제 대충 예상되는 맛이 있겠죠. 브룩라디가 굉장히 두껍게 뽑지 않는 증류소이기 때문에. 하지만 항상 위스키가 좋은 게 그런 예상을 싹 벗어나는 bottle이 있겠지. 보통 지금 이번 시리즈는 평가가 꽤 좋은 4, 50만 원짜리, 현지가 4, 50만 원짜리 독병이라는 타이틀을 지금 갖고 가고 있는데요. 한번 까보겠습니다. 브룩라디가, 나는 브룩라디가 그렇게 안 땡겨? <laughs> 좋은 거 있냐? 나 또 브룩라디 인상 깊은 bottle은
아, 좋은 건 있죠. 왜 레거시 시리즈 좋잖아요.
그래. 난 옛날에 그거 First Growth Grand Cru 시리즈 있잖아. 그거 말고는 브룩라디에서 딱히 내가 옥토모 이런 거 빼고는. 근데 브룩라디 자체는 저는 그래요. 저는 뭐 포트 샬럿 시리즈 한 10년 년 전부터 브룩라디 정신 차리고 master distiller가 바뀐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실험을 많이, 실험적인 증류소 굉장히 뭐 지역사회도 발전을 많이 하고 그런 증류소는 맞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딱 인상적인 거 bottle을 못 먹어봐서. 클렉스턴 독병 입자의 브룩라디 2001년 빈티지 20년 숙성 쉐리입니다. Sherry hogshead. 한 잔.
향에서는
야, 도수가 근데 59.9도야. 20년 숙성 59.9도면 상당히 잘 숙성된 편이고요. 일단 향은 브룩라디스럽지 않는 피트고, 피트가 굉장히 젠틀하네요. 젠틀하고 우유의 냄새가 좀 나고, 허브 계열보다는 약간 과일, fresh 과일 같은 거, 쉐리에 분명히 이제 영향은 있는데, 그리고 별로 이렇게 코가 안 찌르고 색깔도 되게 좋아요. 20년 숙성이니까. 아, 먹으니까 피트가 와우, 밸런스 되게 좋은데 이거?
찌르로 오히려 피트가. 근데 밸런스가 굉장히 좋네요.
피트 꽤 세네요. 야, 향에서는 이게 피트가 그렇게 안 느껴지는데, 물론 뭐 이제 지금 따자마자니까 아마 이제 나중에 이제 올라오면 향에서 느껴지겠지만, 그리고 꾸덕한 쉐리 맛도 꽤 나고, 되게 특징적인 게 있네. 그 우유의 질감이 확실히 있네. 보통 요새 유질감 한다는데 그 우유에 굉장히 스무스한 느낌이 나고요. 피트가 굉장히 처음엔 냄새가 안 나다가 먹어보니까 쫙 올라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피니시도 괜찮습니다.
이게 이제 일본 애들이 위스키를 워낙 이제 뭘 이따 먹을 위스키 bottle들도 일본 한정판들이 꽤 있는데, 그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위스키 이 싱글 몰트 역사, 위스키 역사가 좀 길고, 그래서 걔네들이 컬렉션 굉장히 잘해요. 대부분의 이제 이런 클렉스턴이나 이런 독립병 입자들이, 이번에 우리 위스키 터키에 갔어도 그 독병 입자들이 상당히 와가지고 자기네 bottle을 홍보하는 걸 봤거든요. 그래서 그 일본 쪽 위스키 씬에서는 그래도 이제 좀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있는 거라고 저는 들었어요. 저는 뭐 사실 솔직히 잘 모르고 이게 네모난 병이라고만 들었고 평가가 좋다고 하고 처음 먹어보는데 클렉스턴 상당히 굉장히 안정적인 맛입니다. 박스도 이렇게 되게 단촐하게 요란스럽지 않고, 그러니까 이런 게 좋은 거야. 박스를 이런 식으로 종이 박스로 하나 하는 게 여기 힘 안 주고 우리는 가격 대비 좋은 원액을 주겠다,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저는 이런 그 독병 입자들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하여튼 브룩라디 오랜만에 먹는데 지금 조금 지나서 쉐리의 꾸득한 것과 브룩라디 피트가 그래도 브룩라디 특유의 그 피트보다는 조금 더 젠틀하다. 아, 맛있다 이거. 20년에 59.9도니까, 아, 이거 되게 굉장히 잘, 얘네가 클렉스턴이라는 데가 굉장히 어딘가 난 까먹었는데 하여튼 굉장히 좋은 데다가 숙성 창고를 만들어 놓고 숙성 창고를 한대. Warehouse number 1, 2 뭐 이런 것도 있고, 이게 이제 초창기 물량이고 얘네 이제 긴 병도 있어. 근데 저는 한 번도 안 먹어 처음 먹어봐요 클렉스턴 거는. 그리고 브룩라디도 되게 오랜만에 먹는 거야.
그래, 레거시가 맛있고 블랙하트가 옛날에 가격 대비 좋았는데 블랙하트 지금은 비쌀 거야.
야, 블랙하트가 맛있었어?
나 지금 나 바에 가면 보이면 한 잔씩 먹어.
어, 그래? 아, 진짜.
어.
레가시도 근데 그 당시에 먹었던 다른 거에 비해서 좀 빠졌어 그런가?
아니, 안 그랬어. 좋았어.
그럼 다음에 레가시 시리즈 한번 하나? 굉장히 우유 같은 질감이 좀 있고요. 그리고 쉐리 굉장히 적당히 좋은 쉐리고, 근데 우와! 이 정도까지는 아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유럽 현지에서 한 400유로, 400파운드, 400유로 이 정도. 이제 좀 짠맛도 좀 나고, 피니시도 상당히 좀 긴 편이고, 도수도 있고, 그런 겁니다. 일단 하여튼 뭐 첫 번째 보틀, 클락스턴 브룩라디 20년 쉐리, fresh sherry, 59.9도. 좋은 스타트. 네, 두 번째 보틀은 아드벡. 요거는 헌터랭 Old Malt Cask 시리즈, 이게 유명하죠. Old Malt Cask 시리즈에 약간 녹색에 이런 식으로 보틀이고, 아드벡 20년이고 2001년 빈티지고 2021년에 병입한 20년 숙성이고요. 리필 버번. 자, 요새 아드벡 되게 가격이 미친 듯이 올라갔죠. 그래서 이제 이런 독병 입자들 배럴이 지금 인기가 좋은데, 얘는 헌터랭이니까 이제 가격이 적당히 싸요. 더글라스랭, 뭐 헌터랭 해서 이제 둘이 이제 쪼개져 가지고 나온. 그래서 cask는 비슷하게 갖고 있어요. 비슷하게 갖고 있고, Old Malt cask는 되게 그 나름대로 좋은 그런 라인업인데 상위까지는 아니고, 그리고 특이한 거, 여기 이제 Y;s cask라고 이 일본 한정판입니다. 일본 한정판.
그 Y's cask는 정확하게 이제 일본에 나름 유명한 수입업자, 도쿄의 도광주류라고 이제 정확하게는 도광 주판이라고 되어 있는데 주류 판매점입니다. 여기가 48년인가 40년대에 이제 그 주류 판매를 시작을 했는데 위스키하고 이쪽으로 넓힌 거는 뭐 얼마 안 됐다고 그래요. 2010년도 중반쯤에 얘네가 이제 리커 마운틴이라는 일본 liquor shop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거기에 자기네의 양주 브랜드가 Y cask요. 왜 Y냐? 양주가 요슈잖아요. 요슈, 일본말로 양주. 요슈에 Y를 따가지고 Y cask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얘네는 시나노야하고 같이 협업을 해갖고 한 bottle도 되게 유명한 게 많고요. 이 bottle도 그 중에 하나고, 요새 아드벡 보기 힘든데 얘도 아마 현지에서 한 일본에서 한 4만행, 5만행 요 정도 하는 그런 정도의, 그리고 평가가 되게 좋고, 이런 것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헌터랭의 Old Malt Cask 아드벡 20년 2001년 빈티지, 도수는 49.4도. 자, 뭐 아드벡 버번 기대가 됩니다. 일단 먹어볼게요. 근데 이게 일본 애들이 pick한 거라서 분명히 맛은 기본을 할 거야.
드셔보시죠.
야, 향 좋다. 오늘 먹을 술이 많아서 조금씩 조금씩 먹어야 돼.
술 많이 먹어야 돼.
색깔은 리필 버번 배럴답게 색깔이 이게 pale합니다. 향 좋고, 아, smoky한 아드벡 향이 기본적으로 나고요. 그리고 되게 바닐라스럽고 달달한 향이 많이 나요. 일단 현재까지는 그렇고요. 뭐 먹어봐야 하는 거니까.
아드벡 근데 조금 부드럽고 화사하네.
Body감이 좀 없는 편이긴 한데 지금은. 근데 아드벡 smoky 나고요. 아드벡 smoky라는 게 그렇잖아요. 약간 둥글둥글하고 좀 어두운 smoky에다 약간 탄내 위주잖아요, 얘네가 병원향보다는. 근데 리필 버번이라고 했을 때 리필 버번에 그러면 이제 단맛이나 이제 바닐라 같은 게 좀 많이 나지. 근데 지금 나긴 나는데 약간 조금 너트 향도 좀 나고, 그러니까 땅콩 같은 느낌도 좀 나고, 위스키 자체에서는 그 맛보다 이제 woody한 맛, 나무 계열의 맛이 조금 더 진하게 들어오는 그런 좀 잔이네요, 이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salty한 맛도 있고 굉장히 layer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근데 이제 요런 아드벡은 기본적으로 도수가 지금 많이 느껴지거든요. 피트가 제 역할을 못하는 거 아니야. 아드벡에 약간 그 두꺼운 걸 느끼고 싶은 사람들은 좀 그걸 못 느낄 수도 있어. 이거는 좀 호불호가 좀 있을 수 있는 것들. 물론 이제 요새 나오는 아드벡의 그 정규 라인업하고는 좀 다른 맛이에요. 정규 라인업은 뭐 이것도 지금 씌우고 셔리도 씌고 뭐 이것도 섞고 서로 blending을 하고 하는데 얘는 신캐니까 뭐 그런 점을 감안한다 그러면 아드벡의 기본적인 그 품성은 있는데 조금 말을 안 듣고 근데 또 애가 허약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하여튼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드벡이 뭐냐 하면은 이런 맛들을 먹을 수 있어. 근데 이게 400불이다 그러면 아 400불 치곤 조금 난 애매하다는 거지. 해외가 400불.
Aging, 그러니까 아니 나는 400불은 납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aging 20년에 이 정도 퍼포먼스는 내 기준에 좀 약하다.
20년이 게다가 20년인데. 그러니까 아직 영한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더 숙성을 하든가 요즘 100만 원 넘게 들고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그런 계산을 하면 머리가 아파. 우리나라는
하여튼 아드벡 Old Malt Cask 20년 숙성 2001년 빈티지 49.4도. 생각보다 도수감이 좀 있긴 있어요. 얘는 이런 애들은 제 경험상 이건 다 정답은 아닌데 이런 애들은 놔두고 먹으면 좀 풀어지는 경향이 있어.
그런 것도 있지.
근데 우리가 물론 이제 위스키를 즐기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오래 풀어놓고 먹는 거에 대해서는 별로 익숙지도 않고 그렇게 먹어보지도 않아가지고 저는 약간 요거는 의구심이 좀 있는.
우리 오늘 먹을 때 그거 첫 따로 먹어야겠다.
아니야, 근데 이게 이따 또 풀어주고 먹으면 그때 또 어떨지 모르기 때문에 그거는 감안하시고 두 번째 병은 이렇게.